오늘도 낮에는 대부분 지역이 이십오 도를 웃돌며 다소 더웠는데요. 곳곳에서는 비도 내렸습니다. 앞으로 내일 아침까지 인천과 경기 북부에 오에서 이십, 제주도에는 오에서 십, 남해안과 경북 북부는 오 밀리미터 안팎으로 조금 더 오겠고요. 그 밖에 수도권과 충남권에도 내일 새벽부터 아침까지 비가 조금 오겠습니다. 또 내일 오전부터 오후 사이에는 전국 대부분 지역에 소나기가 지날 수 있겠는데요. 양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사이로 내리겠습니다. 외출하실 때 작은 우산 하나 챙기시면 좋겠습니다. 내일도 낮에는 예년보다 더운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. 서울이 이십팔 도, 대전과 광주도 이십팔 도, 대구는 이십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수도권 지역은 인천이 낮 최고 기온 이십육 도가 예상되고요. 경기 북부는 이십칠 도 보이는 곳이 많겠습니다. 경기 동부도 대체로 이십칠 도를 기록하겠고요. 경기 남부는 이십칠 도 안팎을 보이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전 해상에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. 남은 이번 주는 계속해서 큰 일교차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. 날씨였습니다.